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시사영작 시간입니다. 초보 버전과 수정 버전을 비교하면서 영작을 공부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첫 번째 문장 볼게요. 코로나19 사태가 불러온 뉴노멀 시대에 비대면 업무나 새로운 생활 패턴을 보완해주는 일자리가 뜨고 있다. 초보 버전 바로 보겠습니다. In new normal era led by the outbreak of COVID-19 해주시고요. New job opportunities have emerged in pursuit of non-face-to-face business and lifestyles. New normal era led by, led는 조금 안 맞죠. 뭐 brought on이라든지 뭐 ushered in도 뭐 때로는 가능할 수도 있겠지만요. Ushered in by the outbreak, by보다는 뭐 following도 좋을 것 같고요. The outbreak of new job opportunities have emerged in pursuit of 무엇을 보완해 준다가 좀 빠진 것 같아요. In pursuit of도 of로 쓰셨는데 왜 in pursuit of를 쓰셨는지 잘 모르겠지만 제 수정 버전을 한번 보겠습니다. Jobs that complement, 보완한다죠. Complement contactless work, tasks and a new lifestyle in the new normal age. 여기 초보 버전에서는 대문자를 쓰셨는데 굳이 왜 대문자를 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New normal age of COVID-19 will grow in demand. 굉장히 간단해졌습니다. 원문에 불러온 해서 이 초보 버전에서는 이걸 좀 살려주시려고 많이 고민을 한 흔적이 보인다면 저는 그냥 그걸 of로 처리해 버렸어요. Will grow in demand. 전치사 in을 쓴다는 걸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 수요가 는다 할 때 grow in demand 합니다. 이 전치사 in 들어가는 내용은 제가 곧 또 한번 그 유튜브 동영상 하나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문장 볼게요. 코로나19 확산 사태를 계기로 인력 부족 현상을 빚은 헬스케어 분야나 정보기술 관련 산업에 대한 전 세계 인력 수요가 크게 는다. 크게 는다를 어떻게 하셨는지 볼까요? 초보 버전. The soaring demand, soaring 괜찮죠? For workers is anticipated. 늘어날 전망이다 해가지고 anticipated를 쓰셨고요. Worldwide, 전 세계에서 in healthcare and IT, 뭐 관련하면 꼭 이렇게 한국 분들 related를 꼭 넣어주십니다. Which has struggled. 그럼 have 아닌가요? Have struggled against the lack of manpower triggered by corona pandemic. Struggle against, against를 쓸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어떤 뭐 배경에서라는 뜻이긴 한데 저는 against보다는 amid가 좋겠고 아니면 struggled with도 좋을 것 같고요. Triggered by, 뭐 불러온, 빚은을 triggered라고 하셨네요. Triggered by 뭐 나쁘지는 않습니다. Triggered by 아니면 뭐 brought on도 있겠고 뭐 경우에 따라서는 caused by, 이거 아주 참 뭐 쉬운 표현이지만 이런 표현이 오히려 더 깔끔할 수가 있어요. 자, 제 버전 한번 보겠습니다.
The healthcare and ICT industry. 우리는 IT를 이렇게 IT로 표현하지만 그 원어민들은 ICT로 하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Information and Communication Technology 해서요. Industry struggling with 뭐뭐 때문에 고통받고 있죠. 뭐뭐 때문에 어려움을 겪고 있죠. Labor shortages after the coronavirus outbreak will see 동사 C를 썼습니다. Demand for workers soar. See 목적어 목적보 자리에 원형 부정사를 쓴 거죠. 이 원문보다 조금 더 짧아졌죠. 세 번째 문장. 코트라가 세계 각국 고용시장 동향과 새롭게 주목받는 일자리를 소개한 언택트 시대 해외 취업 길라잡이를 보면, 아, 이 부분 참 길어요. <laughs> 어떻게 처리하셨는지 궁금합니다. 이거 이거 등의 주요 국의 일자리 시장은 이것 때문에 한동안 위축됐다가 지금은 완만히 회복 중이다. 아, 앞에 요 문장에 다시 돌아가가지고 이 다른 버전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이렇게도 한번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Understaffed란 단어 참 좋습니다. 이 인력이 부족하다 이런 표현이거든요. 한번 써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다시 돌아와서 이것도 초보 버전부터 보겠습니다. 뭐 따라 보면 이걸 according to로 처리하셨네요. KOTRA's Overseas Employment Guide in Untact Era. Introducing, 자, 소개하니까 introducing을 또 쓰셨죠. The job market trends and newly emerging job opportunities all over the world. 전 세계니까 all over the world. The job market is gradually in recovery. The job market is gradually in recovery는 조금 어색하고 is in a gradual recovery 이게 더 좋습니다. It's in a gradual recovery from the COVID-19 induced. 아, COVID-19가 불러왔다. Induced 조금 새롭게 뭐 좋은 시도를 하셨는데 조금 어색합니다. In leading countries. 주요국 하니까 leading을 하셨죠. 야, 그 일본과 중국을 leading country에 넣으려고 하니까 좀 나는 자존심 상하는데요. <laughs> 한번 바꿔볼까요? 수정 버전입니다. 자, 제 버전은 어떻게 되는지 보겠습니다. Job markets in major economies. 자, country를 쓰지 마시고요. 이런 텍스트에서는 country를 쓰고 싶을 때 뭐 경제 관련된 텍스트면 economies가 더 좋습니다. Like the US 이거에 따르면요. Had shrank. 이 과거 시제가 과거 완료가 돼야 되겠죠. 잠깐 동안 시장이 축소했습니다. 오, 쪼그라들었습니다. 고용 시장이 뭐 때문에? 요거 때문에요. 그러다가 자, before 이제 유튜브로 보신 분이면 이 before를 어떻게 쓰는지 좀 아실 것 같은데 이렇게 하다가 그렇게 하다가 어떻게 됐습니까? 조금 완만하게 recovering 회복한다. 뭐 이걸 뭐 slowly도 slowly를 해도 뭐 나쁘지는 않을 것 같아요. Slow ly죠. 뭘 보면 초보 버전에서 according to를 먼저 쓰신 이유가 우리말에 보면이 먼저 나와 있기 때문에 according to를 쓰셨는데 저는 팩트를 먼저 치는 게 중요하다고 봤어요. 그래서 이 팩트를 먼저 치고 요거에 따르면 according to KOTRA's Overseas Employment Guide in the Untact Age, 이건 우리가 임의로 만들 수밖에 없습니다. 저는 이렇게 한번 만들어 봤고요. 자, 초보 버전에서는 어떻게 되냐면 우리말에서 뭐 소개한 해서 초보 버전에서는 introducing 아까 쓰셨잖아요. 근데 그냥 저는 on으로 처리해버렸습니다. On global labor market and hottest jobs. 아주 뜨고 있는 일자리. 뭐 아까 emerging을 쓰셨나요? Emerging이라도 되고 뭐 popular도 됩니다. Popular. 저는 hottest를 한번 해봤습니다. 여기에 뭐 popular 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Popular. 말이 짧아지는 게 좋습니다. 자, 미국의 경우 미 노동부가 발표한 이거 보고서만 보더라도 10년간 증가율이 높은 10개 직업 중에 8개가 헬스케어와 IT 산업 관련 직종이 꼽혔다. 어떻게 하셨을까요? 초보 버전 The 2019-2029 Employment Prospects Report from the <laughs> Ministry 아니죠? <laughs> Ministry of Labor in the US 하시고요. Listed 이 리스트를 동사로 쓰셨네요. The job positions. Job position redundant 합니다. Expected to rapidly grow in the를 붙여주셔야 되고요. 10 years and the 8 out of 10 positions. Position 또 나오네요. Out of 10 과감하게 생략하시고요. Were from healthcare and IT related. 이것도 IT related 또 쓰셨잖아요. 이 반복은 최대한 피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이 보고서가 아마 물론 저는 이미 리서치를 했습니다. 이런 보고서를 우리가 임의로 만들 것이냐 만들지 않을 것이냐 고민을 하셔야 돼요. 아까 코트라 보고서 같은 경우는 찾아보니까 사실 없기도 했었고 우리가 임의로 만들 수 있겠지만 이런 건 이미 그 해마다 미 노동부에서 발표를 하면 분명 이 보고서가 있을 거거든요. 그러면 구글에서 서치를 하셔야 됩니다. 저는 그 서치를 해가지고 찾았어요. 사실은 어떻게 됐냐면 자, 수정 버전입니다. The Employment Projections 2019-2029, 10년마다 이제 발표를 하는 건가 봐요. Summary by the U.S. Department of Labor. 미 고용 노동부도 이게 공식 명칭입니다. 이렇게 해서 틀린 건 아닙니다만은 Ministry of Labor in the U.S. 하면 그 이 대문자 대문자 되면 이게 고유명사처럼 보입니다. 그렇게 하면 틀리면 틀린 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정확하게 하려면 이렇게 하고 아니면 일반 명사로 뭐 the U.S. Labor Ministry 그렇게 가셔야 돼요. 자, 동사 하나로 쳐버렸습니다. Predicts that 8 out of 10 fastest growing jobs.
증가율이 높다. 이걸 이렇게 저는 10 fastest growing jobs로 했습니다. In the next decade, 향후 10년이죠. Are healthcare and ICT careers. Job이 너무 많이 나오고 있으니까 커리어로 바꿨습니다. 딱 봐도 이 위에 버전과 제 버전이 조금 많이 제 버전이 더 짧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저는 번역에 있어서 과감하게 자르자는 주의거든요. 특히 한영을 갈 때는 반복되는 표현도 자르지만 우리말에 있는 걸 그대로 다 영어로 살려주려면 그 순간 redundant해질 겁니다. 그래서 최대한 여러분들도 특히 한영 번역을 하실 때는 많이 나는 최대한 자르겠다. 그걸 여러분 기본 철학으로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미국은 인구 고령화와 디지털화로 헬스케어 분야와 IT 산업 수요가 증가해 왔지만 최근 코로나19가 이 같은 변화를 가속화한다. 초보 버전. The COVID-19 is speeding up. 가속화한다. The increasing needs in healthcare and IT industry in the US, which has already been driven. 이것도 선행사가 needs니까 이렇게 되겠네요. 아, 그러면 have가 돼야죠. Have already been driven by aging population and digitalization. Speeding up, 가속화한다를 speeding up 잘 쓰진 않습니다. 뭐 틀린 건 아니겠지만 제 버전을 보시면요. The aging 이 A가 소문자가 돼야 되죠. Aging population and digital industry. 디지털화를 그냥 저는 뭐 이렇게 digital industry로 바꿨습니다. In the US have boosted the demand for healthcare services and the ICT business. But 문장 한번 끊어봤어요. But COVID-19 has accelerated this shift. 이러한 변화, 이 어디로 뭐 이동하고 변화하는 거니까 뭐 shift, 뭐 change 써도 되지만 앞에 또 조금 나오기도 했으니까 shift를 써봤습니다. 자, 뭐 accelerated도 있고 뭐 expedited 해도 됩니다. Expedited. 마지막 문장입니다. 미국의 라이프스타일 변화, 언택트 경제의 부상, 건강에 대한 관심도 상승은 헬스케어와 IT 산업의 인력 수요를 증가시키는 요인이 될 것으로 봤다. 초보 버전. American lifestyle change, a rise of untact economy, and growing interest in well-being. well-being, 우리말에 well-being 있으니까 the를 넣어주시고 account for, 뭐뭇을 담당한다. Account for the soaring demands for workers in healthcare and IT industry. 이 계속 IT industry, IT industry 많이 쓰고 계시니까 이걸 좀 바꿔주시는 것도 고민을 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수정 버전요.
Also fueling the demand will be Americans changing lifestyle. 문장이 도치된 게 보이시죠? 왜냐하면 열거되는 게 많다 보니까 그걸 뒤로 보내는 거죠. 영어는 end wait 원칙이 있어가지고 뭐 주어든 뭐 보어든 뭐 목적어든 길면 뒤로 보내는 게 좋습니다. 근데 여기서는 뒤로 보내려니까 그 고육지책으로 도치 문장을 쓴 거죠. Also fueling the demand. Demand도 아까 drive도 있고 뭐 boost도 있지만 뭐 fueling 도 쓸 수 있다는 거죠. Changing lifestyle, the advent of intact economy, advent 뭐뭐의 도래입니다. And growing awareness of 요 표현 참 좋아요. 건강에 대해 점점 더 사람들이 관심을 가진다 또는 점점 더 신경을 쓴다라는 거. 전치사는 of와 결합을 합니다. 이것도 지금 초보 버전은 세 줄로 돼 있지만 저는 두 줄로 과감하게 끊고 끊고 자릅니다. 그래서 최대한 의미가 전달될 수 있다면 저는 그것이 좀 더 효율적이고 더 redundant한 부분을 생략하는 번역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여러분 오늘은 이걸로 시사 영작 공부를 해봤습니다. 계속해서 앞으로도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